자, 빈혈 자리.
술은 몰라주겠다.
고기 넉넉히 해드렸어요.
이게 다 많이 먹어도 다 먹을 것 같은데.
아니, 잡수고 더 얘기하면 돼요, 맞아. 아니, 많이 잡수고. 나머지 어디 가셨어?
뭐.
어.
아니 내가 여기 뭐 훈련소잖아.
아, 니가 해. 쌍보라 먹어. 아이, 그 쌍보라 저거.
그냥 꽃.
어. 아, 잘 알아. 여기 오라면 알아.
우리 맥주 좀 주세요, 맥주.
야, 너 뭐하냐? 어이. 형님, 드시면 돼요. 형님, 드시면 돼. 다 익었어.
도촌동, 여기 도촌동 군번이에요.
네. 맞아요. 옛날에 그랬어요. 옛날 다들.
도촌동 밤나무집 홍보
다들.
<laughs>
아줌마.
네, 다들.
예, 제가 그
잘 아시네.
아, 6.25 때 얘기를 왜 하고 그래? 아이씨.
아, 6.25 때는 안 했어. <laughs> 6.25 때 그렇게 안 했어.
6.25 때 얘기하고 있어. 여기 언덕에 그 뭐야 도라무통에 불 피워갖고 구워 먹을 때,
맞아, 맞아. 다 오래전 얘기네.
예, 여기 사장님 저런 것도 줘요?
아이고 씨.
예?
주문하면 저런 거 등골 같은 거.
어떤 거?
등골.
아, 그런 거 없다니까.
아, 우리 옛날에 등골 한 접시 시키면 주고.
네, 옛날하고 틀려요, 사장님.
야,
야채.
야채는 한 번 나와요.
아, 야채 줘요?
한 번은 나와요.
나머지는 돈 주고 사 먹어.
옛날에 밤나무집 가면 그냥 고추장에 그냥 양파만 주는 거야, 양파.
아이.
옛날에는.
그냥 야채는 3,000원 한 접시에.
이따 여기다 찍어자, 소스에다 찍어잡고.
네네네. 야채는 옛날에 팔았지, 2,000원씩. <laughs> 야, 씨, 뭔, 야, 그거 있어? 찍어 먹어.
야, 여기가
찍어 먹어.
불티나네.
너 자리 여기 있다, 너 자리.
오늘 죽인다. 야, 여기 네 자리야. 원래 이래 먹는 거야.
그냥 뭐 몇 인분 이렇게 하는 거예요?
아니야, 그냥 네 먹고 싶은 뭐하냐, 뭐한.
거기 무한이야, 무한. 무한.
아, 네 먹고 싶은 대로 먹어.
먹으면 곤란 없다. 나는 없다, 이제.
어, 다 익었으니까 먹어.
아, 전국에 계시는 조나라TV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오늘은 그 우리 친구들하고 모란시장에 그 맛난 그 돼지 부속집에 왔습니다. 그래서 친구들하고 아주 예, 이거 80년대 아주 유명한 고기거든요. 돼지 부속이라고. 자, 오늘 친구들하고 좀 술도 한잔 먹으면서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. 자, 친구들, 아, 여기 제 친구입니다. 예, 예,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제 친구입니다.
아, 안녕하세요.
예, 자, 한 잔씩 합시다.
안녕하세요.
자, 한 잔씩 합시다.
저기도 하나 찍어주시면 안 돼요?
예, 응? 우리 도순동에서 이거 먹고 집에 가고 막 그랬잖아.
있어.
이걸 먹으면 그 다음날까지 뱃속이 든든하잖아. 예?
설치했는데도 엄청 맛있습니다. 영상 이거 한 개 먹어.
응,
아, 이거 좀 먹어봐, 이 사람아.
얘 왜 챙겨?
아이고, 야, 우리 친구니까 생기는 거다.
아, 여기 고기 많아.
야,
건배, 자!
오, 맛있는 거.
옛날 노래.
너무 맛있는 거 들어봐.
형님!
아니, 근데 왜 우리 고기를 빼돌려?
어, 뭐, 거기 하면 돼.
이 사장님은
전 그런
아, 이러면.
야, 야,
사장님, 요거 한번 드셔봐.
아, 죽이는구만. 그럼 옛날에는 이게 뭐 야채도 돈 주고 사 먹고 등골도 사 먹고 그랬는데 요즘은 많이 변해가지고 좀 그러네. 이게 뭐 오리고기하고 돼지 내장 부속인데 하여튼 뭐 맛있습니다. 이게 두꺼운 철판에다가 이게 철판이 한 3mm 되는 것 같은데
사장님, 젓가락 줘봐요. 젓가락.
아이고.
어디다 마 젓가락.
아, 이거.
예?
아, 고맙습니다. 우리 형님, 형님.
아.
으아!
아, 우리 성사장, 이거 한 개 먹어봐. 이게 엄청 맛있는 거야.
이거 뭐지?
아, 이거 엄청 맛있는 거야.
부위가?
이거 이 나팔이잖아, 나팔.
그 부위가 뭐였지?
일단 먹어봐. 어메.
아, 나팔이 아니라 이거 부위가 있어. 이게 기름? 기름?
우리 나팔 한번 드셔.
우리가 이걸 기름이라고 옛날 기름이라고 했는데
어머. 이거는
쭈글쭈글한 거 있잖아, 이렇게.
이거 기름, 이거 기름이죠 옛날에.
형님, 아니, 아니, 아이, 괜찮아요. 이거 맛있는 거예요. 형님, 나 하나 줘봐라. 아, 형은 당근만 잘 치지 왜 안 줘? 얼른 하나 줘봐요.
뭘 달라, 이거?
맞나?
안 뜨겁게, 안 뜨겁게.
고기를 먹으라고.
보고 있잖아.
이상한 얘기를 하고 있어.
아이, 고마워. 어머.
우리 옛날에 먹던 그런 손목은 안 나오고, 어? 그냥 돼지 껍데기하고. 근데 오리가 어떤 거야, 오리가?
이게 없지.
야, 돼지껍데기 먹으면 맛있어.
오리가 어떤 거야, 오리가?
잊을 뻔한 거 이 정도. 하나 줄게.
상현아.
야, 유하요.
우리 요즘에 좋아.
아, 맛있다, 맛있어. 야, 이거 최고다.
야, 저 젊은 형님들이
부러워. <laughs> 부러워 죽겠슈.
악동 똑같은
옛날에 우리 마늘하고 마트에 팔았지 않았나? 3,000원에? 그냥 까먹고 그랬는데.
그러니까. 멘트 주라, 멘트, 빨리 멘트 줘봐.
우리 그 80년대 친구들하고 또 이렇게 쌍방울을 먹어보니까 또 쌍방울이 맛있네. 우리, 예? 아, 이거 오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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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리. 이거는 거시기.
허파.
이거 돼지 껍데기.
이게 허파다, 허파.
그래. 몸이 안 좋은 사람 이거 많이 먹어야 돼.
옛날 맛 그대로야, 옛날 맛 그대로.
그래.
아, 이쪽으로 던지지 말고 거기서 먹어.
아유. 친구들하고 엄청 먹으니까 이거 맛있네. 아, 이거. 근데 옛날처럼 쌍방울 같은 건 안 파네.
정사장 고마워.
야, 우리 쌍방울 옛날 많이 먹었잖아, 그지?
쌍방울은 지금 돈 주고 살래도 없어.
네.
친구야!
자! 뭐야?